안녕하세요. 이제 가을이 왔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날씨가 됐네요. 이제 이제 우리 주택에서는 슬슬 보일러를 가동하게 되고 이에 따른 결로를 걱정해야 될 시기가 왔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결로는 습기에 의해서 이루어지니까 가능하시면 제습기를 좀 돌리시고요. 겨울에는 또 건조해지니까 가습기도 돌리게 됩니다. 벽에서는 습기가 생기고 전체적으로는 건조해져서 가습기를 돌리는 그런 악순환이 되니 하루에 한 시간 이상씩은 꼭 환기를 시켜줘서 습기를 좀 제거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바람직합니다. 그러나 어린이가 있는 집에서는 그러기가 쉽지 않은데요. 이런 경우에는 제습기를 좀 돌려주거나 아니면 선풍기를 틀어서 좀 말리는 방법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런 방법을 쓰셔서 좀 더 쾌적하고 안락한 생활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현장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오늘은 동대문구 회기동에 위치한 일곱 평의 원룸에 대한 것입니다. 여기는 원룸은 다 아시는 것처럼 학생들이 주로 생활하죠. 그래서 장판은 하지 않았고 소포갑지로 도배만 하였습니다. 자, 원룸한 곳의 시공 전후 사진을 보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룸의 창문 쪽 모습입니다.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결로로 인해서 곰팡이가 좀 있었고요. 벽지에 들뜸 현상들이 있어서 제거하고 곰팡이는 약품으로 처리한 후에 소포갑지로 시공하였습니다. 원룸의 다른 쪽 모습입니다. 안쪽에 있다 보니까 결로에 의한 곰팡이 같은 건 없고요. 생활의 흔적, 음식물이 좀 튀거나 이런 것이 있어서 정리하고 깨끗하게 정리하고 역시 소포갑지로 도배하였습니다. 많은 분들이 상담하기 위해서 문자나 카톡 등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라고 물어보시는데요. <laughs> 자, 썸네일에 나온 내용입니다. 자, 하실 적에 딱 세 가지만 알려주시면 됩니다. 지역, 지역은 서울은 구를, 경기도는 군이나 시를 알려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전용 면적으로 제곱미터로 알려주시면 되고요. 면적은 방의 개수도 알려주시면 됩니다.
방의 개수가 왜 중요하냐 하면 같은 면적이라도 방이 두 개 있는 것과 세 개 있는 것에서는 견적 차이가 당연히 납니다. 당연히 방의 개수가 많은 게 좀 더 많이, 자재도 많이 들어가고요. 그래서 좀 더 비싸집니다. 세 번째는 시공일인데요. 시공일에 공실이냐 혹은 이사가 있느냐, 이사가 들어오느냐, 그게 두 가지가 다 있느냐에 따라서 견적 차이는 많이 납니다. 그래서 그런 점도 유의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상담에 필요한 연락처는 화면을 참조하세요. 감사합니다.